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한 10번 더 해, 10번 더.
10번 더.
가위바위보로 친해지기.
가위바위보. 아, 다시
어린이들과 친해지는 데는 가장 쉬운 방법이 가위바위보입니다.
아,
운동도구도 필요 없이.
10번이에요?
예, 5번만 더 해주세요. 계속 해봐, 이길 때까지. 이 기쁨.
야, 잘하네. 가위바위보.
마지막 2번 더.
가위바위보. 아, 정말 잘한다. 가위바위보. 아, 완전 다음 주에 교회 오면 좋겠다, 그치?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교회 올래? 어?
계속 이거랑 이것만 넣으시는 거예요.
생각 없이 그냥 아니 이것만 이거 뭐 어떻게 이렇게 잘 봤어? 응?
예. 그리고 여야 목사님하고 한번 해봐. 목사님하고.
이게 저기야.
목사님 한번 해보시. 가위바위보.
그래.
여기 목사님 한번
목사님하고 해보자. 그래가지고 우리 한번 뭐 시원한 것도 먹어야지 이기는 사람은. 자, 가위바위보. 여기 똑바로.
아이스크림 사줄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줄 거야. 이기는 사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 사람 또 해, 이길 때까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이겼다.
가위바위보.
두 사람 이겼어요.
내가 계속 지네. 가위바위보.
와, 쟤 계속 이겼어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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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유, 내가 졌어. 선생님, 목사님이 졌어. 이제 누가 또 니들끼리 해봐.
오, 나온다, 나온다.
니들끼리 셋이서. 넷이서, 넷이서. 넷이 시작. 가위바위보.
햄스터 있나 보다. 벌레 있네.
내가 이겼다.
또 다시. 시작. 가위바위보. 둘이 이겼어. 둘이 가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유, 잘했어, 잘했어.
야, 이게 뭐냐, 벌레가.
저기
오, 날아다닌다.
뭐야, 뭔데? 뭐 기르는 거야?
벌레 무슨 벌레야?
벌레 기르는 거야?
모르겠어요.
아, 이거
만지면 안 돼요.
저기 그래 안 만질 거고.
아이스크림 사줄.
아이스크림 사줄게. 저 목사님 따라와. 목사님 따라 여기 아이스크림 사줄게. 빨리 와.
그거 냅두고 와.
아니, 그 박스채 들고 가야지.
너도 와.
믿어보니까.
아이스크림 먹어.
근데 이거 공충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좀 이따 알 거예요.
이쪽으로.
그냥 공충책
여기 옆에.
너도 먹자.
여기 옆에 있어, 여기 옆에.
일로 와. 응. 너희들 몇 학년이야? 4학년. 그 다음에 동생들은 몇 학년? 어?
아, 그냥 놀 사람이 없어서.
어.
이리 와, 이리 와.
응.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 거.
1학년 아니잖아.
태환아 안녕. 태환아 아이스크림 먹으러 와. 조심해, 조심해. 깜짝이지.
여기 있잖아. 여기 원지 공원 있잖아.
자, 가위바위보로 놀고.
큰 길 나가면서 오른쪽으로 꺾어가지고 조금만 가면은 예수마음교회라고 써 있어. 어? 거기 저기 종로 김밥 있어.
네.
그 김밥집 바로 2층에. 알았지?
어, 코로나 끝나면 와.
나 원지공원 성당
아니 이번에
그래?
저거 봤는데? 네, 그래요.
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자, 아이스크림을 사러 갑니다.
얘 따라하는데?
이거 놀고 먹고 그러면 이제 교회 오는 거지. 놀고 먹는.
알았어, 알았어. 문 열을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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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응? 돼지밥? 너는 돼지밥. 또,
돼지밥.
초코 돼지바다.
그래. 또,
너는 뭐야? 너는 뭐?
이게 뭐야?
이거 먹어도 돼요?
쌍땅밥? 이거 뭐야? 이거는 좀 비싸잖아?
오늘만 먹어. 내가 낼게요.
그 대신에 꼭 와야 돼.
네.
저기 가서 저 계산 눌러야 돼. 너도 저쪽으로 가서 계산 눌러야 돼. 옳지. 자, 너도 가지고 와.
진짜 이거 찍어줘.
자, 인사하고 가야지, 인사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명.
자,
아니, 얘 아니야, 목사님.
재밌는 인형 한번 얘기해봐. 따라해, 따라해. 얘기해봐. 그렇지.
안녕.
따라하지.
울랄라 울랄라 울랄라.
음.
안녕.
<laughs> 네네.
그래. 그 말도 잘하지, 그래.
얘들아, 야.
안녕, 안녕. 그래, 맘마지마.
얘들아, 동영상 끝내 손 흔들어줘. 하나, 둘, 셋.